반갑습니다. 해적왕티비 흑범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달군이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산청 지리산 흑돼지를 이렇게 공수를 해와가지고 요즘 또 바다에 나갈라 했는데 날씨가 너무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오늘 우리 아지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겠습니다.
열심히 흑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흑돼지 비싼 고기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흑돼지는 보시면은 이 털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이 비계가 진짜 진국입니다. 진국. 와, 이게 털이 검은 색깔이라서 와, 한번 흑돼지 미나리랑 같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맛있게 드실 겁니까?
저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카리스마 있습니까?
<laughs> 카리스마 해, 어, 없습니다. <laughs>
육지도 뭐 진짜 지려갔습니다.
육질이 좋아요. 미나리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 한꺼번에 많이 구울까요? 미나리도 같이 한번 볼까요?
응, 그렇게. 이야, 미나리.
미나리랑 같이 한번, 미나리가 고기보다 미나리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자, 제가 아까 구울 때, 굽기 전에 제가 우리가 항상 먹는 음식을 한번 내가, 아, 멋지게 한번 따라가지고 달구냐고 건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소주 한 잔 아버지 알고 있습니다. 한 잔!
헤헤.
와, 미나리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지금 산청 흑돼지는 익진 않았지만 지금 이야,
와, 이 때깔 보십시오. 와, 딱딱하네.
이야.
살아있어.
자, 요런 좀 빛깔이 노래지고 있습니다. 앞에는, 앞에는 좀 빨,
기, 기름이, 기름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기름이. 와. 미나리 한번 드셔볼래요, 아버지?
미나리 먹어보자. 그렇습니다.
미나리 맛이 어떻습니까, 아버지?
음, 좋습니다. 맛있네.
맛있습니까?
음, 미나리.
저도 미나리 향이 궁금해가지고.
음, 아이고. 음. 음. 미나리가 참 몸에 좋고 설사하는 데 좋고 잘 좋습니다.
음.
많이 나오네, 좋네.
와, 고기 두께 봐.
음, 와.
진짜, 진짜 좋아요, 이거. 와, 일반 진짜 돼지 그냥 백돼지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이거.
이 기름이 많이 나오고, 이 쑥는 것 같으면은, 쑥는 것 같으면은 기름이 많이 안 나오고 빨리 타피기 때문에.
기름이 진짜 많이 나오는데.
그런데 이건 지금 그 암태지 같습니다.
흑돼지 미나리랑 같이 양파랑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기가 찬다, 기름.
뭐, 돼지 그 임신 기간이 며칠인가 합니까, 당신은?
돼지 임신 그 기간이 어, 육 개월 아닙니까?
예. 아, 아닙니다.
<laughs> 그거 몇 개월입니까?
아, 그래도 그- 그것도 모르고 돼지고기 먹습니까, 이거?
어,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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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몇 개월입니까?
아, 저 말아야 되는데. 아, 우리 학교 때 다 배웠습니다. 그 농업 시간에.
아, 그럼 몇 개월입니까?
어, 몇 개월은, 개월수로 나 사 개월이 좀 빠지지. 백십사 일입니다.
아, 백십사 일이요.
아, 뭐.
아, 아, 엄청 똑똑하시네요.
아, 또, <laughs> 입으로 들어오게 생각하기에, 뭐, 술도 막, 아주까지 생수를 모두 잘 넘어갑니다.
하하하, 생술이야.
<laughs> 생술입니다, 생술. 한 잔.
생술 한 잔! 아, 아. 형, 익었습니다, 그 정도면.
자, 고기.
일반 돼지고기는 차이 있습니까? 아직 저는 안 먹어봤거든요. 차이가 있어요?
고기가 부드럽고, 일단 저- 저는 육즙이 많이 나옵니다, 육즙.
예. 아, 육즙이요?
육즙이 살아있습니다, 육즙이.
아, 저는 이 좀 두꺼운 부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육즙이 부드럽고, 저, 끄트머리는 더 쫄깃쫄깃합니다.
예. 아, 진짜요?
예, 비계 쪽에는 너무 쫄깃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어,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버지.
비계가 너무 쫄깃합니다, 지금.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하고 또 육즙은 또 많이 나오네. 맛있다. 음. 음.
아, 진짜 아버지가 말씀하신 그대로 고기 부분 딱 물었을 때 육즙이 쾅 하면 물이 엄청 많이 나오면서 비계 부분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음, 음. 원래 그, 이 흑배, 흑돼지 기름, 이런 기름은 우리가 볼 때는 밥에 비벼 먹어도 먹습니다.
음. <laughs> 진짜.
기름을.
아, 아, 아버지 비벼, 비벼드릴까요?
어머, 어, 꽃, 꽃, 엄청, 우리, 우리 뭐 전에서 뭐 꽃이라 그죠? 음, 음,
술 드릴까요? 아, 오늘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진짜 맛있네요, 아버지.
음, 맛있다.
불 꺼도 안 될까요? 탈 것 같은데.
음, 그래.
자, 아, 흑돼지랑 미나리랑 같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한 잔, 그, 헤헤헤.
한 잔! 어.
이, 이 돼지도 기후 조건이 있거든, 기후 조건.
아, 기후 조건이요?
그, 그, 저 산청이나 그 지리산 쪽으로 보면은 참 계곡도 깊고, 또 첫째로 또 물도 좋고, 산세가 참, 산세가 엄청, 엄청 좋습니다, 산세가.
예. 아, 아, 맞아요. 어, 그렇게 얘기하더 인터넷 보니까.
굵고.
어, 제가 아버지 하나 싸드릴게요, 맛있게. 하고, 면을 넣고,
아, 미나리 좋지.
미나리 한 이 정도. 미나리까지. 와. 아버지를 싸드릴 쌈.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를 위하여.
좀 뜨겁습니다. 그때 한번 양고기 먹다 더 했다니까. 내가 엄청 뭐라 하셔가지고. 안 뜨겁게 조심해.
음,
어허.
아, 뭐 이게 숯불에 구워 먹었으면 음. 더 맛있을 것 같다. 왜냐면 기름 쫙 빠지면서.
음, 좀 맛있다. 그래도 맛있는데.
음. 미나리가 살 기름을 먹으니까 미나리 약간 특유의 센 향은 살짝 없어지는데 엄청 확 미나리가 약간 기름지면서 상큼하다 해야 되나? 흑돼지랑 왜 미나리랑 엄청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
아, 그 고기 그 좀 그리면 더 덜 익게 하고 지금 내가 고기도 먹어도 고기가 지금 절대 느끼지 않고 참 좋네.
와,
우리가 뭐 소고기도 좋지만 또 돼지고기도 참 소고기 못지않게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 뭔가 이 안주가 뭔가 진짜 알차면서 육즙도 많이 나오고 쫄깃쫄깃해가지고 이 술이 좀 밍밍하게 느껴지네.
음.
괜히 사람들이 제주도 가서 흑돼지에다가 한라산 먹는 게 아니에요. 오늘 사실 아버지가 여- 고량주 들고 오시려 했거든요. 근데 제가 좀 도수 센 술을 잘 못, 못 먹어가지고.
오늘 제가 연태고량주라고 그 술이 참 그 삼십이 도가 되는데 술이 참 좋습니다.
아, 맞다.
옛날에 우리 한참 많이 먹을 때 동해백주 그 도수도 좋아가지고 음.
동해. 저 동해 백주에. <laughs>
내가 저번에 그 앞에 유튜브도 뭐 촬영할 때 그 이야기를 했지만 또 사나이 가슴에 불 당긴다.
예.
<laughs> 했지만 그 술하고 도수가 같아가지고 먹고 나면 바로 깹니다.
아버지, 아, 아, 아버지 스타일이네요, 그러면.
지금 뭐 상태에서는
한잔 할게요, 아버지. 한잔!
헤헤헤.
아우, 몇 개 슬, 스리는 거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불이 올렸다.
솔직히 흑돼지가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 뭐 잡내가 난다고 살짝 그 얘기를 하던데 이건 전혀 안 나는데, 맞죠?
음, 아유, 깜짝 안 났어.
그 약간 그 특유의 꼬들, 꼬들, 꼬들꼬들한 꼬신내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와, 이건 전혀 안 납니다. 우와, 술 멋지게 따지는. 아, 좋다.
아, 맛있다.
한잔 할게요. 한잔!
한잔 해.
헤헤헤. 이게 향토 재래종인가? 음. 원래부터 토착대가 토착 재래종. 음. 이게 완전히 토착 재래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막 번식을 막 이래 했다 저리 했다 한 게 아니라 토착돼가지고 이게 딱 만들어가지고 그대로 키운 거예요.
음.
아버지, 우리 뒤쪽에 깨타작들이 엄청 많은데, 예?
음, 음.
깨타작들이 많은데 이 깨는 언제 원래 하는 거야? 이 시기 때 하는 거야. 깨가 엄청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갑자기 오랜만에 왔는데.
우리 저 우리 어머니께서 깨를 갖다가 이 많이 지금 하기 때문에 또 주가 그 원래 여름에 하지.
깨는 지금 시즌인 거예요? 원래 여름에 합니까?
콩도 여름에 하고 팥도 여름에 하고.
고마 이거 있는 거 그럼 다 팔아볼까요 그러면?
아, 지금 참 팔아도 되긴 되는데 또 그 어머니들이 살아계실 때 그 너무 일을 하지 마라 해도 힘들어가니까 소유권 이 소유권 하는데 있을 때 많이 베풀어주고
<laughs> 그러니까 이 저도 아, 아버지 살아계실 때 잘해야 되겠네요.
지금 잘하고 있는데 뭐 더 잘해요. 그 뭐 하는데 하는데 가면 내가 사실 그 뭐 할아버지 뭐 돌아가신 게 아닌데 그 내가 할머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사실 뭐 불만은 없고 시키면 무조건 해야지 노는 없습니다.
더 잘해야지.
뭐 사고라고 하면 사고 오고 일 도와주라고 하면 도와주고 그래 살아야 됩니다.
멋집니다 아버지. 우리 한잔 할까요?
자, 한잔 해.
한잔! 헤헤헤. 하, 이제 한번 김치랑 같이 해가지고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김치 쌀
김치! 하! 김치, 김치가 영어로 뭔지 압니까 아버지?
영어로 김치.
아, 좋다. <laughs> 야, 똑똑하십니다. 역시 영문학과는 틀리네요. 아, 좀 남은 거 이거 좀 굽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나?
오고 난 다음에 좀 이따 그 열어.
김치 좀 이따가 타니까 미나리 좀, 미나리 좀 나중에 좀
김치하고 미나리 좀 이따요. 좀 이따 같이 김치 같이 했어요. 아따 만나다 만나.
미나리 딸려왔네. 소금 튀는 소금, 소금 기름. 오,
자, 자, 헤헤.
한잔! 헤헤헤.
아, 아,
맛있습니까?
음,
<laughs> 아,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기름 나오는 거 보이시죠? 기름.
이야, 기름수를 비틀면 이렇게 세네.
기름 소리 들리십니까? 와.
밥한 그릇 비비면 좋겠는데.
아, 진짜, 진짜 드시 드십니까, 아버지?
어이, 맛있어요, 이게 원래.
장구! 파김치를 펴줘주십시오. 장구! 장구! 할머니 집 김치를 훔쳐왔습니다, 장구. 내 욕을 많이 듣겠네. <laughs> 할머니 집 김치입니다.
어.
자, 색깔 보십시오. 내가 봤을 때 내 욕을 많이 먹겠습니다, 장구. 김치를 투하하겠습니다.
이야.
김치가 자글짝, 지글짝, 자글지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짝.
지글지글 부짝짝. 오, 네, 많이 봤대요.
어, 전사하겠습니다.
몰라서야 됩니다, 이게.
와, 김치가 이 흑돼지 속에 갇혀가지고 미나리랑 같이 멋지게 <laughs> 익어 있습니다. 음, 맛있습니까, 장군?
맛있습니다, 장군.
<laughs>
<laughs> 우리 애들 때는 똥장군이라, 똥장군.
똥장군이, 똥장군은 뭡니까? 똥 많이 싼다고요?
아, 딱 그게 아니고,
예. 똥장군이라뇨.
똥장군이 재래식에 똥 푸는 게 똥장군이다.
<laughs> 아, 먹는데 그런 소리 하면 어떻게 먹겠습니까? 아.
무장군 장군 생각하는 거야.
예?
무장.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 다 소리 좋다.
술이 좋고 물이 좋고 아버지가 좋습니다. 장군.
오,
장군 진격하라!
장군 한 잔 넣으세요. 한 잔.
알겠습니다. 아, 아, 얇은 건 익었습니다. 음, 바삭하고 익혀놓은 거 엄청 맛있어요.
음. 귀뚜라미 울음소리에
와, 노래 잘하신다.
가슴 깊이 파고드는 여
가슴 깊이 파고드는 너가 누굽니까?
남기지 않는 그 목소리에 나는 그냥 울어버렸다.
예? 가슴, 와, 어, 노래 잘하십니다.
그런가?
예. 싱어송라이터인 줄 알았습니다. 그죠?
음, 와, 그래.
예, 싱어송라이터. 김치 맛있습니까?
음, 맛있다. 아, 나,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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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아, 또 만나다, 이제. 이제 살짝 또 잘라만해.
아, 김치가 하이라이트네, 맞죠?
음. 아, 하이라이트다. 그, 안 익혀다, 이거.
응.
일정 좀 드리고, 그, 좋습니다.
아, 하나 더 있어.
아니야, 좋다.
이제 슬 이거 먹고 저희는 이 한밤을 우리끼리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끼리 이렇게 맛있게 먹고, 딱 저희 오시는 또 손님이 있어가지고 <laughs>
예. 또 손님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손님들이랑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이렇게 저희는 이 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도 마찬가지고 바닷가도 항상 즐겁고 여러분이 즐거우면 내도 즐겁습니다.
저희는 이제 막장하면서 이 한밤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해서 항상 뭐 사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하면서 한잔 헤헤.
헤헤헤.